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필리핀 마닐라 남쪽 까비테 다스마리냐스에서 현지인 교회인 새소망교회를 개척하여 사역 중인 이화령 선교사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제가 이곳 필리핀에서 사역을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시했던 저의 선교적 철학은 어떤 교회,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할까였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의 수많은 선교사님이 어려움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바기오에서 이곳 다스마리냐스로 내려오자마자 인근의 따알 화산이 터졌고 곧이어 바로 코로나로 인한 락다운이 시작되어 그 락다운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락다운 속에서 사역하면서 늘 교회의 선교적 공동체에 대해서 고민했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교회를 삼 절에서 나무로 비유하고 있는데 저는 이 나무 같은 교회와 공동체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시내가 마르지 않는 이상 절대 메마르지 않습니다. 늘 시내를 통해 물을 공급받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어떠한 상황이든지 하나님 안에 뿌리 내린 교회는 결코 영적으로 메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잎이 무성한 교회입니다. 잎이 무성한 나무가 그늘져 있어 수많은 사람이 그 아래서 쉬고 안식하는 것처럼 주위에 아프고 어렵고 쉼이 필요한 영혼들이 찾아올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초대하지 않아도 가고 싶은 공동체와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열매 맺는 교회입니다. 열매는 늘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됩니다. 배고픈 자들에게 양식이 됩니다. 그런 열매 맺는 나무처럼 공동체에 함께하는 영혼들의 무엇인가 나눌 수 있는 열매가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새소망교회가 있는 다스마리냐스 파티마 쓰리 지역은 빈민가도 아니지만 잘 사는 지역도 아닙니다. 수많은 아이, 청소년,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건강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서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다른 영혼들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공동체로 초대하여 그들에게 영적인 양식을 먹을 수 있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선교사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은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곳의 영혼들을 뜨겁게 사랑하심을 먼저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그들 스스로가 느끼고 체험하게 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건강한 나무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며 그리고 그 나무는 많은 영혼의 육체적, 영적인 안식처입니다. 이제 이 년이 되어가는 동네 한복판에 있는 작은 교회가 이 지역의 아이들, 청소년, 청년들과 지역 주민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그들의 삶과 환경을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들어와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 공동체가 되고 싶습니다. 어느 나라, 어느 선교지도 모두 비슷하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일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번 팬데믹과 락다운 속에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며 교회를 지키고 영혼들을 섬기고 계시는 많은 동역자가 계십니다. 저 또한 그런 분들의 삶과 선교적 정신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분명 지금 우리의 상황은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어두울수록 빛은 밝게 드러납니다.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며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분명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사역 가운데 수많은 영혼이 찾아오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과 우리가 서 있는 어떤 곳이든 그곳이 우리의 선교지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언제나 그 자리에서 영혼들의 안식처가 되고 열매를 맺고 나누는 건강한 그리스도인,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